AI가 상담 전체 흐름을 파악하고 고객 대응을 돕는 수준까지 발전하고 있습니다. LG U+는 자사 고객센터에 AI 상담 어드바이저를 도입해 한 달에 117만 분의 상담 시간을 줄였습니다. 김판수 기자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제가 시니어 요금제를 좀 가입하려는데요. 시니어 요금제 중에 가장 저렴한 요금제가 뭔가요?
상담사가 고객과 통화하는 동안 AI가 대화 내용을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필요한 정보를 바로바로 추천하고 응대 내용을 분류해 기록까지 마무리합니다. LG U+가 고객센터에 적용한 AI 상담 어드바이저입니다.
인간 상담사의 응대 스킬은 고객 만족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대화형 AI 기술을 활용해서 상담 업무의 품질을 크게 높일 수 있는 상담 어드바이저를 개발했습니다.
LG U+는 자사의 AI 기술을 적용해 상담 전 과정의 자동화를 구현했습니다. 고객의 질문 의도를 파악해 맞춤형 답변을 생성하고 상담 후에는 내용 분류와 평가까지 진행합니다. 이렇다 보니 상담 통화 대기 시간이 크게 줄었습니다. 고객당 상담 시간은 기존보다 평균 19% 줄었고 대기 시간은 17초, 통화 시간은 30초 단축됐습니다.
적절한 필요 상담 정보를 실시간으로 추천을 해줌으로써 상담사가 상담에 필요한 지식을 검색하는 시간을 줄여주고 고객은 기다리지 않고 정확한 정보를 빠르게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고객센터에 축적된 데이터와 실시간 피드백 시스템을 바탕으로 AI가 매일 학습하고 개선되도록 한 것도 특징입니다. LG U+는 이 시스템을 올해 안으로 계열사 전체에 확대하고 금융과 헬스케어 등 전문성이 중요한 산업군을 중심으로 B2B 상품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가장 큰 고객센터, 즉 5,000명 이상의 상담사를 가진 당사 고객센터에서 충분히 활용하고 검증하고 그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산업군에 제공하려고 하고 있고요. 금융이나 다른 일반 기업들에서도 이러한 상담에 대한 그리고 보다 정밀한 상담, 정밀한 응대가 필요한 곳에 저희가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내 AICC 시장은 2030년까지 약 4,500억 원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LG U+는 이 같은 흐름에 맞춰 상담 품질과 효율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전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판수입니다.